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경의학이란 무엇인가 라는 주제를 가지고 오늘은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아, 성경의학이란 성경 안에 있는 의학적 요소들을 연구하고 의학 속에 있는 하나님의 섭리를 깨달아서 사람을 살리고 영혼을 살리는 학문이 바로 성경의학이다. 저는 이렇게 정의를 해봅니다. 아, 먼저 왜 성경의학인가, 또 성경의학이 왜 중요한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세상의 모든 의학은 사람의 몸을 치료하고 또 정신질환까지도 치료합니다. 그래서 건강을 회복하도록 도와주는 것이 바로 세상의 의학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성경의학은 사람의 육체뿐만 아니라 사람의 영혼까지도 치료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성경의학이 중요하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성경의학은 몸은 건강하게 회복하고 영혼은 하나님 나라에 가는 데까지 안내하는 것, 그것이 저는 성경의학이다, 이렇게 정의를 해봅니다. 자, 서양의학을 우리는 medicine이라고 부릅니다. 그 medicine이라는 것은 어떻게 해서 생겨났을까요? 아, medicine의 어원은 media입니다. Media는 medium의 복수입니다. 이 말의 뜻은 무당, 영매, 매개, 그런 중간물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사람과 신 사이에 중개 역할을 하는 매개체가 의학이다, 이렇게 서양에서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왜 그렇게 생각했느냐 하면 고전에 병을 주는 악마와 그 병마 때문에 시달리는 병자와 사이에서 마술이나 주술을 부려서 환자에게 붙어있던 마귀를 내어 쫓아주는 중간 역할을 한다는 뜻에서 medicine이라는 말이 생겨났다고 합니다. 서양 의학의 어원으로 살펴보면 질병과 정신과의 관계가 깊이 연결되어 있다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 동양의학은 한자로 의학이라 이렇게 씁니다. 의자를 보면 이 글씨가 감출의 몸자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게 화살시.
화살 맞은 몸이라는 뜻이 되겠죠. 그 옆에 몸통수 자를 더해서, 그리고 이 두 글자가 합쳐져서 나는 소리가 바로 소리예라고 하는 글자가 됩니다. 이것은 몸에 화살을 맞아서 아프다는 뜻이겠죠. 이 두 글자 밑에 당류자가 들어갑니다. 뭘 바른다는 뜻도 있습니다. 이 글자가 모여서 의원의자가 됐습니다. 자, 그래서 아픈 사람을 치료한다는 뜻이 되겠죠. 여기서 보면 동양은 몸의 상처로부터 치료한다 라고 생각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동양의학이건 서양의학이건 의학이란 사람을 치유하고 섬기기 위한 기술이지 질병 치유를 위해서 믿음의 대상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늘 오류를 범하면서 발전해 왔기 때문입니다. 이 십구 세기 때만 해도 병원이라는 것은 감염의 온상이었습니다. 그 죽어가는 사람들을 위한 근본적인 치료를 했지 정말로 품질의 높은 치료는 해줄 수가 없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치료받는 것보다 우리 병원에서 치료받는 것보다 집에 있었던 것이 더 안전했다고 합니다. 그때 의사들은 수술 도구나 손을 잘 씻지 않았다고 합니다. 수술실 안은 피범벅으로 너무 지저분했습니다. 의사들도 마찬가지로 피범벅이 돼서 지저분한 분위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병원을 죽음의 집이라 이렇게 부르기도 했습니다. 의사들 세계에서 위생의 개념이 정립되기도 전에, 의사들의 세계에서 위생 개념이 정립되기도 전에 오스트리아 빈종합병원 산부인과 조교수를 했던 헝가리 출신 제멜바이스는 백육십 년 전에 감염 예방을 위해서 손을 씻자는 주장을 강하게 펼쳤습니다. 그러나 그는 동료 의사들에게서는 물론 국제적으로까지 의학계에서 바보 취급을 받았습니다. 손을 씻자는 그 주장은 허튼 소리 취급을 받았고 결국 정신병을 얻어서 정신병동에서 천팔백육십오 년 사망하게 됩니다. 왜 이런 말씀을 드리느냐? 우리 의학은 이렇게 해서 발전해 왔던 겁니다. 십구 세기에는 의사들이 손을 씻고 수술 도구를 씻는다는 것이 무슨 의미인지를 몰랐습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삼천오백 년 전부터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명령하시기를 손을 흐르는 물에 씻으라고 했습니다. 그때는 수도가 없었기 때문에 물을 흐르게 하는 것은 한 사람이 부어주고 한 사람이 씻는 거였습니다.
어떻습니까? 이게 바로 성경의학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성경의학이 중요하다고 저는 믿습니다. 백육십 년 전에 손을 씻자고 말했던 제멜바이스는 정신병자 취급을 받고 정신병동에서 죽어갑니다. 그런데 성경은 삼천오백 년 전부터 손 씻을 것을 명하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얼마나 많은 의학적 개념들이 들어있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위생과 사람들의 건강을 위해서 너무 많은 할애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이 바로 성경의학을 연구하는 의미가 됩니다. 여러분, 이천오 년에 노벨 생리의학상을 받은 호주의 병리학자 로빈 웨런과 내과의사 베리 마셜은 이 헬리코박터균이라는 걸 발견했습니다. 그들이 헬리코박터균은 치료하지 않고 놔두면 위암으로 발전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때 당시 이 노벨 의학상을 받기 전까지만 해도 헬리코박터균에 의해서 암이 생길 수 있다고 말하면 그들을 향해서 바보 취급했습니다. 무슨 균이 암이 되냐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걸 발견하고 연구해서 노벨 의학상까지 받게 됐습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의학이 믿음의 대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의학은 믿는 도구가 아니고 우리가 활용하는 도구일 뿐입니다. 여러분이 의학을 신뢰하고 의학을 믿고 치료를 받아보지만 사고의 확률은 항상 곁에 있습니다. 아, 저는 한편으로 생각해 봅니다. 불과 백육십 년 전에 혹은 벌써 몇십 년 전만 해도 정신병자 취급을 받거나 바보 취급을 받았던 그런 것들이 지금은 이제 정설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오늘날 현대 의료가 행하고 있는, 의사들이 하고 있는 이 의료 치료 행위들이 백 년 후에 그 사람들이 볼 때 허점과 오점을 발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가 시행하고 있는 의료기술도 완벽한 것은 아니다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의술은 믿음의 대상이 아닙니다. 현대인은 그 현대의학에 너무나 쇠뇌되어 있는 것 아닌가 이런 의구심을 갖게 됩니다. 마치 모든 병을 약으로 다 치료할 수 있을 것처럼 생각하기도 합니다. 어디가 조금 아프면 그냥 병원에 달려가서 약을 먹습니다. 그리고 약 의존증이 너무 많이 생깁니다. 여러분, 이천십육 년 보도에 의하면 미국에서 의료 과실로 매년 이십오만 명 이상이 사망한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미국의 유명한, 아니 세계적인 일류 의대 존 홉킨스 대학의 마틴 맥커리 교수팀은 British Medical Journal에 이 사실을 연구 논문에 실어서 밝혔습니다. 여러분, 현대의술은 절대 믿음의 대상이 아닙니다. 자, 이제 의학의 관점에서 병의 원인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동양의학, 즉 한의학, 병의 근원을 생각할 때 음양의 불균형이 병을 가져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서양의학도 비슷한 원리가 있습니다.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 불균형이 되면 병의 증상들이 나타납니다. 예, 병의 근원을 성경의학적 관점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동양이나 서양에서 의학이 생겨나기도 전에 성경에는 이미 여러 가지 건강 문제들이 창세기에서부터 기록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 만물에는 다 유효기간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담과 하와는 그 육체의 유효기간이 있었을까요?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실 때는 아주 완전한 퍼펙트한 사람으로 창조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현대 오늘날 우리는 유효기간이 길어야 백 년입니다. 백 년 전에 다들 세상을 떠납니다. 그리고 조금 더 건강하게 살면 백 년을 넘어서 삽니다. 거의 백 년 전후가 우리 인간의 육체의 유효기간이 지금은 되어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의 몸은 유효기간이 없었습니다. 아마 그들이 하나님의 명령과 가르침을 잘 지켰더라면 에덴 동산에서 그야말로 무병장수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을, 그 경계의 말씀을 어김으로 수명이 단축됐습니다. 단축된 결과가 바로 구백 년을 살다 갔습니다. 창조할 때는 아담과 하와가 몸에 유효기간이 없었기 때문에 노화가 일어나지 않게 됐습니다. 노화는 범죄 이후에 온 것입니다. 여러분, 현대의학에서도 노화의 원인이 딱 이거다라고 찝어서 얘기를 못합니다. 지금도 연구 중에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노화되지 않도록 창조했습니다. 현대의학은 아직도 노화의 원인을 계속적으로 연구하고 있습니다. 사탄은 하나님의 말씀을 살짝 왜곡시켜서 하와에게 접근했습니다. 그때 하와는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서 그것이 범죄가 되고 그 결과 고통과 죽음이 오게 됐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타락한 이후부터 의학이 필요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창세기에서부터 의학은 시작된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 불순종하면서 마음에 병이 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자녀 때에 가서는 친족 살인사건이 발생합니다. 그 원인은 죄의 결과였습니다.
창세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한 그 사건의 유혹을 받은 아담과 하와가 여러분 옛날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도 먹는 것 때문에 보암직한 것 때문에 유혹을 받고 많은 사람들이 병들고 죽어갑니다. 담배갑을 한번 보십시오. 담배 케이스에 보면 흉측한 질병이 그림으로 새겨져 있습니다. 그런데 왜 지금도 계속해서 담배를 피우고 있나요? 질병을 경고합니다. 술에도 질병을 경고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먹음직하고 보암직한 유혹을 끊지 못하고 계속해서 그걸 활용하고 있습니다. 보암직하고 먹음직한 그 유혹으로부터 해방되기가 그렇게도 어려운가 봅니다. 아담과 하와 이후에 인간은 지속적으로 타락하고 지속적으로 범죄를 거듭하면서 오늘날에 이르게 됩니다. 그 결과 질병과 싸움은 쉴 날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질병을 주시거나 고통을 주시는 것이 하나님 뜻이 아닙니다. 성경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삼십삼 절을 보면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며 근심하게 하심이 본심이 아니시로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결코 사람이 고생과 근심과 질병으로 사는 것 하나님이 원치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성경의학을 연구하는 겁니다. 여러분, 창세기 아담은 구백삼십 세까지 살았고 노아는 구백오십 세, 그리고 그 후에 아브라함은 백칠십오 세. 여러분, 제일 장수한 사람 므두셀라가 구백육십구 세를 살았습니다. 그리고 노아 홍수 시대 이후에 갑자기 사람의 수명이 줄어듭니다. 그 이후에 모세는 백이십 세까지 살았습니다. 모세는 백이십 세까지 살면서 기력이 쇠하지도 않았습니다. 시력이 떨어지지도 않았습니다. 건강하게 그때까지 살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사명을 완수했기 때문에 데려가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성경을 가만히 보면 노아 이후부터 갑자기 수명이 줄어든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현대의학이 아무리 발달한다고 한들 인간의 건강이 노아 이전 시대로 돌아갈 수는 없겠지요. 오래 사는 것보다 더 중요한 문제는 얼마나 건강하게 사느냐, 그리고 얼마나 행복하게 사느냐, 그것이 오늘날 문제 아닐까요? 건강하게 천수를 누리면서 잘 살기 위해서는 먼저 성경의 가르침을 따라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천수를 누리지 못하고 질병에 걸려서 일찍 죽거나 고통 속에서 살거나 하는 질병의 원인은 그럼 무엇일까요?
질병은 어느 한 가지 요인에 의해서 발생되기보다는 여러 가지 복합적인 요인에 의해서 일어나므로 단순화해서 설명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질병의 원인은 다양하지만 크게 네 가지 정도로 분류를 해보겠습니다. 첫째, 심리적인 문제, 즉 스트레스가 원인이 되어서 질병이 생깁니다. 둘째로는 바이러스, 세균, 곰팡이균 이런 것들에 의해서 질병이 생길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체내의 독성 물질이나 밖에 있는 독성 물질들에 의해서 우리는 질병에 걸리게 됩니다. 끝으로 네 번째는 몸속에 있는 정전기가 원인이 돼서 질병이 생긴다고 구분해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 몸은 전기로 작동되고 있습니다. 심장이 뛰는 원리도 전기에 의해서, 생체 전기에 의해서 심장 박동이 쉬지 않고 돌아가고 있습니다. 신경을 전달하는 것도 생체 전기에 의해서 전기적 신호로 전달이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 몸의 생체 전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생체 전기가 밸런스를 잃어버릴 때 질병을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성경에는 하늘의 하나님께서 땅에 흙을 취하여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사람의 몸은 그래서 죽으면 땅으로 가고 사람은 그 영혼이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이 자연스러운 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죽음이라는 것은 멸절이나 소멸이 아니고 육체와 영혼이 분리되는 겁니다. 영혼이 없는 몸은 시체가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몸이 없는 영혼만 다닌다면 그건 우리는 귀신이라고 부릅니다. 사람의 몸은 흙에서 왔기 때문에 사람의 몸을 구성하고 있는 유기물들이 땅속에 있는 유기물과 거의 같습니다. 사람의 육체는 탄소와 수소와 산소와 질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요소들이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땅에 뿌리를 두고 땅에 지기를 먹고 자란 식물이 사람의 몸에 좋습니다. 사람이 살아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늘의 천기, 땅의 지기, 음식의 곡기가 필요합니다. 이 세 가지 기운이 있어야 사람은 건강하게 잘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천기는 공기를 호흡하는 코를 통해서 우리 몸속에 들어오고, 곡기는 음식을 통해서 입을 통해서 들어옵니다. 그리고 지기는 우리가 땅을 밟고 살기 때문에 땅에서 지기를 우리 몸으로 받습니다. 그래서 한의학에서는 여기 코와 입 사이 여기를 인중이라고 말합니다. 하늘과 땅 사이에 사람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또 천지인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질병의 원인을 하나씩 살펴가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